야, 까마귀를 이렇게 가까이에서 구경해 보기는 처음일세. 어? 야, 씨. 까마귀를 이렇게 가까이에서 구경해 보긴 처음이네, 이거. 야,
진짜로 구별할 수 없는 가짜로 볼 수 있다면?
이제 많이 올라왔네. 예전엔 저쪽에서 흙을 공짜로 얻었었는데.
시간이 다르게
야, 여기 밭에는 내년에 밭농사 잘 되겠는데요? 벌레를 다 잡아먹어줘서.
그렇지.
아이고야. 아니 진짜로 내가 물 주다 보니까 벌레가 나오는 걸 봤는데 땅에서. 아, 점저 보수에 한 6마리 애벌레를 봤어요.
아, 진짜?
그러니까 쟤네들이 진짜 걔네들을 잡아먹는 거지. 이야, 아이고야. 저렇게 먹어가지고 살겠나? 응? 저렇게 대량으로 이동하면서. 이야, 씨, 저기 비닐하우스 있는데 잘못 내리면 저기 빵꾸 내겠는데?